자, 오늘은 성경 속 한 인물, 바로 유다 왕 여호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삶에 주시는 아주 중요한 교훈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.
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귀한 말씀은요, 바로 오산교회 이동혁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주일 설교 내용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.
아니, 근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? 지금까지 열왕기서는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 엘리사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. 막 기적도 보여주고. 그런데 갑자기 정말 뜬금없이 남쪽 유다의 왕 여호람 이야기가 툭 튀어나옵니다. 왜 성경은 이 흐름을 끊고 여호람을 조명하는 걸까요? 바로 이 질문에 오늘 말씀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.
자, 그럼 먼저 여호람이라는 왕이 도대체 어떤 인물이었는지, 그의 이름과 그의 삶이 얼마나 모순적이었는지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여호람이라는 이름, 그 뜻은 바로 여호와는 존귀하시다입니다. 그의 아버지 정말 신실했던 여호사밧 왕이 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지어준 정말 귀하고 복된 이름이었죠.
하지만 그의 삶은요, 그 이름의 뜻과는 정말 정반대의 길을 걷게 됩니다. 왕이 되어서 자기 힘이 좀 생겼다, 권력이 충분히 강해졌다 싶으니까 그때를 딱 기다렸다가요, 자기 자리에 위협이 될까봐 친동생 6명을 모두 죽여버립니다. 성경은 이런 그를 두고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들이 걸었던 그 길을 똑같이 따라갔다고 아주 냉정하게 평가하고 있어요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고귀한 이름을 가진 왕이 이토록 잔인한 길을 가게 된 걸까요? 그 뿌리 깊은 원인이 어디에 있었을까요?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. 그가 바로 자신의 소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요. 여러분, 성경에서 말하는 왕은요, 그냥 힘세고 권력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게 한 목자 같은 존재예요. 백성들의 아픔과 눈물을 돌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, 그게 바로 왕에게 주어진 거룩한 소명이었습니다.
만약에 여호람이 이 소명을, 이 부르심을 굳게 붙들었다면 어땠을까요? 그래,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 세우셨어. 그러니까 나를 세우신 그분이 끝까지 나를 지켜주실 거야. 이런 믿음이 있었다면 그가 과연 두려워할 필요가 있었을까요?
자, 이 표가 정말 핵심을 잘 보여주는데요. 소명을 잃어버리니까 모든 게 뒤바뀝니다. 하나님이 내 힘의 근원이라는 믿음이 사라지니까 이제는 내가 내 힘을 지켜야 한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힌 거예요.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? 함께 나라를 이끌어갈 동역자, 협력자였던 동생들이 내 자리를 빼앗을지도 모르는 경쟁자이자 장애물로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. 정말 무서운 변화죠. 결국 이겁니다. 여호람의 가장 큰 실패는요, 하나님이 주신 자리를 자기가 지켜야 한다고 착각한 거예요.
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는 그 소명을 놓쳐버린 순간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라는 싹이 텄고 그 두려움이 결국 형제들을 죽이는 끔찍한 폭력으로 터져 나온 거죠.
자, 그럼 이 끔찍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? 그 무서운 심판 가운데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았던 하나님의 약속은 또 무엇이었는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.
솔직히 여호람의 죄를 보면요. 나라가 당장 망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였어요. 하지만 하나님은 유다를 멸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. 왜일까요? 바로 그의 조상 다윗과 맺으셨던 언약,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하신 그 약속 때문이었습니다. 이 흔들리지 않는 약속 때문에 유다의 역사가 이어질 수 있었던 거죠.
그렇다고 해서 죄에 대한 대가가 없었던 건 절대 아닙니다. 하나님의 심판은 아주 혹독하고 분명했어요. 주변 나라였던 에돔과 립나가 반란을 일으켜서 국력이 약해지기 시작했고요. 여호람 자신은 끔찍한 창자병에 걸려서 고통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. 그리고 결국 그가 죽었을 때 아무도 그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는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.
자, 지금까지 먼 옛날 한 왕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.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오산교회 성도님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왜 하나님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걸까요?
원래 열왕기라는 성경은요, 나라를 잃고 저 멀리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쓰여졌습니다. 그들은 절망 속에서 물었겠죠. 아니, 하나님이 선택한 우리가 왜 이렇게 비참하게 무너졌을까? 그 답을 바로 이 왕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찾게 하신 겁니다. 과거의 실패를 제대로 알아야 새로운 미래를 희망으로 새로 나갈 수 있으니까요.
그리고 이 질문은 오늘 오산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도 똑같이 던져지고 있습니다. 혹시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소명은 잊어버린 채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안전을 위해서 여호람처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? 하나님의 말씀의 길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.
여호람의 죄 때문에 나라의 힘이 약해졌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말씀의 길이 아닌 세상의 길을 선택할 때 우리의 믿음, 우리의 영혼이 점점 병들고 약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
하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다윗과의 언약 때문에 유다를 끝까지 버리지 않으셨던 것처럼 십자가의 그 놀라운 사랑 때문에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. 예레미야애가의 이 말씀처럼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은 끝이 없습니다. 아침마다 새로워요. 그래서 우리는 수없이 넘어지고 실패해도 매일 아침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.
사랑하는 오산교회 모든 성도님들, 혹시 여호람의 길에서 방황하고 계셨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돌이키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날마다 새롭게 부어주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다시 한번 힘차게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